에스와이스틸텍 추가 급등 냄새가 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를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주경야독 구독자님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꿋꿋하게 주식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주경야독입니다. 자, 에스와이스틸텍 오늘 어려운 시장에서도 상한가 독주로 마무리를 한 종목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에스와이 주가 흐름을 좀 짚어드린 적이 많죠. 자, 내년 주소 테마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렸던 이 네옴 그리고 재건 테마에 속하는 에스와이 자회사 에스와이스틸텍이 상장을 했는데요. 상장한 시기가 좀 냄새가 납니다. 자, 우선 어떤 기업일지 먼저 보시면 에스와이는 다들 아실 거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에스와이를 모회사로 두고 있는 기업이고요. 건축자재 종합회사로 고기능성 데크플레이트 제조 판매 및 설치를 주된 사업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아파트, 오피스, 창고, 상가, 공장 등 철골 콘크리트 구조물을 비롯한 데이터 센터, 물류창고, 지식산업단지, 주상복합 등과 같은 비주거용 건축물에 주로 사용되고 있고요. 특히나 비주거용 건축은 주거용 건축과 달리 이제 건설 경기의 영향을 잘 받지 않아서 회사의 수익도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고객사는 데크플레이트를 사용하는 이 건설사 89개 중에 87개가 에스와이스틸텍을 협력업체로 두고 있습니다. 거의 다 이제 다 고객사로 두고 있다 볼 수가 있겠죠. 자, 삼성, 현대, 롯데, GS, 대우, 포스코, 현대, 한화 등 우리가 아는 대형 건설사들은요, 다 주요 고객사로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근데 자회사 상장하면은 이 에스와이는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자, 기존 모회사 사업부가 자회사로 빠져나가서 상장을 하게 되면요, 대표적인 선례로 카카오처럼 악재로 작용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물적 인적 분할로 자회사가 상장한 경우가 아니라면요, 자회사 상장 시에 이 자회사 지분을 가지고 있는 모회사의 주가도 같이 오르는 경향이 많습니다. 자, 자회사 상장으로 더 많은 자금 조달 기회가 생기고 전체적으로 재무가 양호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특히나 에스와이스틸텍은 이 최대 주주인 에스와이가 49%, 홍영돈 에스와이 회장이 13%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에스와이스틸텍 주가가 오를 경우에는 지분을 갖고 있는 에스와이 역시도 호재로 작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모듈러 주택 관련주, 네옴시티 관련주에 더해서 이 에스와이스틸텍 급등까지 터트릴 재료가 계속해서 하나하나 쌓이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지만, 왜냐면 재건이나 네옴시티가 생각보다 진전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 시기가 좀 가시화가 되고 에스와이스틸텍 급등으로 인해서 다시금 좀 탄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스와이스틸텍은 어디까지 갈까요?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부분일 텐데요. 28 전쟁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질질 끌던 호재가 아직 전쟁이 끝날 기미가 안 보이다 보니까 지금 막상 이제 관련주들이 좀 많이 조정을 받고 있죠. 그런데 지금 중동 전쟁은 다릅니다. 자, 계속해서 휴전 얘기가 나오고 국기가 꽂았다, 이제 곧 끝까지 간다, 끝까지 왔다라고 이제 막 계속 나오고 있고요. 역사적으로 계속 패턴이 반복이 되고 있고 이번에도 좀 사이즈가 클 뿐 비슷하긴 하죠. 자, 전쟁을 오래 하게 되면은 양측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보기 때문에 이제 전쟁이 속전속결로 끝나고 군사적으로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우크라이나 재건보다 지금 이쪽이 더 빨리 끝날 가능성이 높고요. 이제부터는 우크라 재건 관련주로 움직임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이 관련주들은 중동전쟁 재건 관련주로 슬슬 눈여겨보실 타이밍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에스와이스틸텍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데크 플레이트로 같이 엮일 수가 있겠죠. 자, 이 데크 플레이트가 기존 현장에서 사용되는 거푸집을 대체하는 제품입니다. 자, 그래서 지보공이 없어서 공기가 단축되고 노무비가 절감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대형 건설사들 또한 지금 건설 부자재 가격 상승에 따라서 원가 부담이 가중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데크 플레이트 채택 비중을 늘리면서 데크 플레이트 시장 자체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22년 하반기부터 증가하기 시작한 초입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데크 플레이트 시장이 upside도 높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듈러 주택 하면은 데크 플레이트, 이렇게 바늘과 실처럼 하나의 세트로 묶여서 이야기되고 있는데 이 모듈러를 이 모회사인 에스와이가 하고 있죠. 자, 일전에 네옴시티 우크라 재건 더블 수혜주 관련주로 제가 에스와이 영상을 좀 자세히 찍어서 짚어드린 적이 있는데 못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좀 간단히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모듈러 주택이 재건에서는 어찌됐든 가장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통신도 중요하고 스마트 시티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은 정말 최소한으로 필요하죠. 자, 그리고 최대한 단기간에 만들면서 완성도는 잘 나와야 될 때 짓는 방법이 바로 이 모듈러 주택입니다. 자, 모듈러 주택은 가서 짓는 게 아니라 공장에서 집을 찍어내듯이 이미 70, 80% 만들어서 현장에서 나머지 조립, 공사만 수행하는 방식이라서 속도전에서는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완성도도 굉장히 높죠. 자, 특히나 빠른 시일 많은 양의 집을 지을 수 있는 이 모듈러 주택 관련주는 그래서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에스와이는 샌드위치 패널 분야 유일한 상장사이자 국내 점유율 1위 기업으로 이 부분에서 수혜를 좀 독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슬슬 아까 이슈 보여드렸듯이 휴전 이제 협박을 하고 있고 휴전 얘기가 솔솔 나오고 있는데요. 자, 휴전 협상 가능성이 제기가 된다면 당연히 지금 시장이 갈 것도 없는 이 시장의 테마주로 다시금 재건 관련주가 주목을 받을 수가 있고요. 기대감에 이 에스와이 그리고 에스와이스틸텍 이 세트들 또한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시장이 정상적이지는 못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에스와이스틸텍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 현 구간에서 비중을 좀 일부 축소하고 4,715원 깨지 않는 선에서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 접근하시는 분들은 눌림목이 나왔을 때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 당연히 이 부분은 시장 상황이나 거래량 그리고 매수 타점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좀 편히 매매하고 싶다, 좀 신호받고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방 입장하셔서 신호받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톡방 입장 방법은 설명란에 나와 있고요. 자, 에스와이 그동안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이제 상승으로 눌린 주가 상승 모멘텀 계속해서 쌓았기 때문에 다시금 이 매물대, 여기 나와 있는 매물대 소화 후에 이 재료들이 좀 수면 위로 올라올 때, 가시화될 때 상승 흐름까지 좀 충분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에스와이 그리고 에스와이스틸텍 브리핑 같이 드렸는데요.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꼭 하트 한 번씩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하트 댓글 달아주신 만큼 저는 더 힘내서 다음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